고정은 잘 돼?
고정은 잘 되나 이거?
잘 돼?
이거
짜잔! 엑시트의 제임스입니다.
베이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지하게 이번 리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어울려요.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레노버의 가성비 gaming 노트북입니다. 레노버 LEGION Y540 15IRH i7 Blade Edition인데 SSD가 512GB랑 1TB가 장착된 제품이야. 스펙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 CPU는 9세대 인텔 i7 9750H. 일단 CPU는 gaming에 맞춰서 이제 장착이 된 거네. 그리고 메모리는 16기가 DDR4 램이 장착이 됐는데, 일단은 기본 모델이 원래 8기가인데 이 모델만 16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했어. 16기가면 게임하기에 아주 충분하지 아직까지는.
충분하지 뭐 게임하는데.
근데 이제 슬롯이 두 개이기 때문에 16기가 램을 하나 더 낄 경우에는 총 32기가 램을 확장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
32까지.
디스플레이가 아주 큰 장점인 것 같아. 근데 디스플레이는 15.6인치 full HD IPS 패널을 장착을 했는데 144 고주사율 모니터야. 그러니까 이게 144가 이제 gaming 모니터를 기준으로 삼을 때 144 이상이냐 이하냐를 따지거든. 약간 전에 이제 오버워치는 이제 배그 같은 경우는 FPS 게임을 하다 보면 정말 90도 각도에 있는 적을 빨리 봐야 될 경우가 있어. 근데 그 화면 전환율이 되게 부드러우면은 지나갈 때 적들이 잘 보인다고. 그러면은 더 이제 샷발이 좀 낫겠지. 그렇다고 해서 장비가 좋다고 해서 tier가 오르지 않는다네.
그렇지.
보통은 300 under로 잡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보통 gaming 노트북에 비해서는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야외에서 이제 좀 더 밝게 이제 모니터를 볼 수 있는 아주 큰 장점이지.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아주 탱탱하다, 아주 내실이 꽉 잡혀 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제 GPU. 자, 엔비디아 지포스 GTX 1660 Ti GDDR6 6GB가 들어왔어. 좀 Max-Q 버전은 아니고 성능으로 따지면 GTX 1050 대비해서 한 2배 이상 높은 벤치마크 기록을 했고, 기존 노트북 이제 GTX 1060처럼 가성비가 좋은 이제 그래픽 카드인데 RTX 2060보단 낮고 이제 GTX 1060보단 높다. 배그나 오버워치는 60프레임 이상 그냥 가는. 아주 이 정도면 아주 쾌적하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저장 장치는 이제 512GB NVMe SSD랑 그리고 1TB 하드가 장착이 되어 있어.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일단 모터 방식으로 돌아가는 옛날 하드가 들어있기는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이제 남는 SSD 하나를 SATA3를 지원하는 케이스를 하나 사서 거기다가 낀 다음에 지금 요 노트북에다가 장착을 하게 되면 무게도 줄일 수 있고 모터 방식으로 하는 것보다 빠르고 SSD 남는 게 있으신 분들은 구매하셔가지고 요 안에다가 장착하셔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디오는 이제 하만카돈 스피커에 돌비 아트모스 기능까지 있는데, 아쉬운 점이 우리가 이제 제품을 받았을 때 pre-DOS 제품이야. 그래서 테스트를 해볼 수가 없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정말 아쉽지만은 저희가 테스트를 할 수가 없었다는 점, 그래서 이 제품을 소개만 시켜드린다는 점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키보드는 이제 좀 아쉬운 게 화이트 백라이트인데 원래 이제 게이밍 감성은 원래 빨간색 뭐 이렇게 울긋불긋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RGB 이제. 근데 화이트다. 이 부분이 좀 많이 아쉽다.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이걸 켰을 때 짱짱하게 흰색으로 딱 나오니까 난 뭔가 번지르르하게 막 빨주노초 파나 확 나오고 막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나 같은 경우는 그랬어요.
아, 그런 거 안 좋아해? 좋아?
뭔가 이거는 취향 차이가 아닐까.
네, 디자인 한번 볼까? 일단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리전이라는 이름 아래 동일한 디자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동일한 퀄리티다. 이게 140만 원처럼 안 보여. 이게 200만 원짜리 디자인처럼 보인단 말이야. 이런 장점이 있다. 그리고 보면은 뭐 이 질감, 상당히 고급스러워. 나는 원래 블랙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야, 이거는 그 마치 차분한데 엣지 있는 그런 느낌, 그런 디자인.
그리고 이 플라스틱 자체가 되게 싸 보이지 않는 플라스틱.
그 진짜 그런 것 같아.
싸 보이지 않는 플라스틱.
뭐 코팅이 매우 잘 된 그런 느낌.
그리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마감도 너무 잘 돼 있어요. 부분 보시면은 바깥쪽에 지금 여기 라인 처리도 지금 이렇게 두 줄로 돼 있고, 지금 이 아까 언급했던 그 리전도 지금 이렇게 각인으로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제품이 중요한 게 마감이 좋으면 완전 고급스럽지.
그리고 또 제가 노트북을 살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바로 이 힌지 부분인데, 제가 좋아하는 180도 힌지 기능이 들어있어요.
야, 이게 된단 말이야? 게이밍 노트북에?
아, 게이밍 노트북에 이게 있는 거는 뭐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야, 이거,
이 사람의 자세를 판가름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야, 고정은 잘 돼? 잘 돼?
잘 되나 이거? 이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좀 자세히 봐야 될 게 이제 확장 포트. 근데 좌측에는 이제 USB 3.1 Type A랑 오디오 잭이 포함되어 있고, 우측에는 USB 3.1 Type A랑 노보홀, 그리고 이제 후면이 이제 포트들이 이렇게 있어, 후면이. 그래서 USB Type-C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 그리고 USB 3.1 Type A, 그리고 HDMI 2.0, 그리고 RJ45, 그리고 킹스턴 락이 돼 있는데, USB-C 같은 경우는 이제 노트북 충전이 안 되고 데이터 전송만 되는 거야. 이제 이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
조금 아쉽네 그건. 미니 디스플레이 포트도 있고 HDMI 포트도 있기 때문에 모니터를 여러 대를 해놓고 구성을 할 수도 있지.
그치. 중요한 게 이 후면에 이제 배치가 됐잖아. 이렇게 돼서 되게 좋은 점은 양옆에 뭘 안 붙이니까 깔끔해져. 써보니까 매우 편리하더라고.
뒤에 이렇게 포트가 다 이렇게 다 돼 있으면 선 정리하거나 되게 깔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그거 선정리가 있지.
난 그게 되게 좋다고 방금 딱 생각이 들었어.
좋지. 그리고 이제 뒤에 발열 같은 경우는 판을 되게 크게 만들어 갖고,
방열판 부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이 공기 흡입하는 이 부분 자체가 마감이 너무너무 잘 돼 있어.
늘 다시 얘기하면 과하지가 않아. 게이밍 노트북이라고 생각할 수가 없어. 그리고 배터리는 이제 3셀 배터리에 57W 이거 장착이 돼 있는데, 어댑터는 230W야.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수많은 노트북 중에 가장 큰 아답터가 아닐까. 이게 얼마나 크게 <laughs> 보이실지, 화면이 얼마나 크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거의 뭐 이거는 네, 이런 거죠.
뭐야? 야, 갤노트 10 플러스야?
이거 사람이 맞으면 거의 뭐 죽을 수 있습니다. 이거 거의 뭐 노트북과 비슷한 무게가 아닐까.
철퇴인데 철퇴 이거?
네, 철퇴, 철퇴. 네. 이거 조심히 다뤄주세요.
자, 정리를 하면 144 주사율 장착이 된 거의 고스펙의 거의 dual storage까지 gaming 노트북 중에서 가성비가 난 나쁘지 않다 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마감도 너무 잘 돼 있고 디스플레이부터 시작해서 게임을 하기에 최적화된 성능 플러스 확장 포트가 전부 다 지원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한 단계 더 앞서서 뒷부분에 다 확장 포트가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더 깔끔하게 정리해서 사용도 할 수 있고 여러모로 사용자 배려가 많이 적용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레노버 LEGION Y540 15IRH i7 Blade Edition에 대한 소개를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이번 제품은 FreeDOS 제품이어서 아쉽지만 테스트를 할 수 없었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며 다음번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리뷰를 진지하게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짜잔!